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대지 육십육 평형 근린주택 경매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오육구공팔 번입니다. 감정가는 오십이억 팔백사십사만 원이며 토지면적 육십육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육십삼 평형으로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인 경매사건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오십이억 팔백사십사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오억 이천팔십오만 원에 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일 차 유찰 시 이 차 최저가는 사십일억 육천육백칠십오만 원이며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칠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근린주택 경매물건은 육 호선 녹사평역 육백 미터로 녹사평 대로변 남산 대림아파트 정문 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산 근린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용산구 이태원동 상가주택은 토지면적 육십오 점 칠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육십이 점 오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오십이억 팔백사십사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오억 이천팔십, 이천팔십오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현황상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에 사용승인된 벽돌 구조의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근린주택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 및 부과한 내역 등은 건축물 대장을 직접 발급 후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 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설정된 경매 기입 등기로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인 경매사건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 시 점유자 이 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칠천만 원에 월세는 삼백만 원이니 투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산구 이태원동 근린주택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산구 이태원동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및 상가주택의 최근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용산구 이태원동 인근 상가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았으나 최근 육 개월 동안 서울 용산구 근린주택 낙찰 내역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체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 용산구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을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대지 육십육 평형 근린주택 꼬마빌딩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